안녕하세요, Homieyard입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, 것은 제가 시월 사일날 심은 마늘입니다. 어, 이 마늘은 제가 올해 수확한 거고요. 작년에 심어서 올해 수확한 마늘을 이제 종자로 써서 이제, 어, 시월 사일날 파종을 했고요. 파종한 거는 백 퍼센트 지금 발화를 해갖고 자라고 있습니다. 물론, 어, 발화하는 그 시, 시기는 조금씩 조금씩 달라가지고 좀 일찍 한 것도 있고 이제 막 올라오는 것도 있고 뭐 그렇긴 해요. 한 지금 이십사일이니까 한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 그렇게 지금 어쨌든 발화는 백 퍼센트 다 했어요. 보니까 제가 이렇게 다 확인을 해보니까, 어, 발화율이 백 퍼센트더라고요. 다 발화를 했, 했더라고요. 여기는 이제 제가 직접 심어서, 어, 기른 것을 이제 씨앗으로 해갖고 심은 저기 위쪽 저기 위에까지 하고 또 이쪽에도 하고, 저 위쪽에는 뭐 일이 있어 가지고 아니고 여기 이제 여기 세 개 하고 여기 밑에까지 밑에까지 이렇게, 어, 지금 발화가 백 퍼센트 됐고요. 지금 오늘 할 작업은 뭐냐면은 지난번에 제가, 어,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 재가 없어 가지고 올해는 제가 재를 같이 못 했어요. 그 재를 한 조금씩 하고서 거기다 꽃 그 씨앗 마늘을 이제 꽂아 주는데 오늘 이번에는 제가 재가 없어 가지고 그렇게 못 해줬는데 오늘 이제 재를 주변에 좀 뿌려주고 재 뿌려주고 <laughs> 그리고 또, 어, 낙엽으로 멀칭을 좀 해, 해줄 겁니다. 낙엽 멀칭을 조금 해줬는데 이제 약하게, 왜냐면 이제 씨앗들이 올라와야 되는 새싹들이 올라와야 되니까 약하게 해줬더니 막 흙도 보이고 이래서 그것도 이제 다시 조금 더 보강을 해서 이제 멀칭도 해야 되고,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조금 해놓은 걸 보여드리면, 네, 이쪽에 거도 제가, 어, 씨앗을 시월 사일날 같은 날 심었어요. 씨앗을 제가 작년에 이제, 어, 심어서 올해 수확한 거, 올해 수확한 걸로 그거 씨앗 해가지고 심은 거고요. 여기 이렇게 재를 이렇게 뿌려, 뿌려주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낙엽 멀칭을 이렇게 해줍니다. 이렇게 이 작업을 오늘 여기는 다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시월 팔일날 또, 어, 마늘을 심었는데요. 시월 팔일날 심은 마늘은 제가 코스코에서 씨앗을, 그러니까 마늘을 구매를 했어요. 구매해 가지고 거기서 이제, 어, 크기를 조금 나눠 가지고 상중하 뭐 이렇게 나눠 가지고 조금 이제 중간 크기 이상만 제가 여기다 다 심었습니다. 다 심었는데, 음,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올라오기 시작해 가지고 벌써 이만큼 자란 것도 있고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아직, 어, 전혀 뭐 안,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얼마나 이제 발화율이 얼마나 될지는 아직까지는 지금 가늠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이제 한창 올라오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벌써 이만큼 큰 것도 있어요. 일찍 올라온 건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아직 뭐 전혀 네, 전혀 기미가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요거는 코스코에서 제가 산 마늘로 심은 겁니다. 이쪽으로. 여기도 보면 이렇게 올라온 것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쪽에도 이제 올라온, 올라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. 이쪽에도 물, 그러니까 비를, 아, 여기는 비가 너무 많아 가지고 물을 계속 줘야 되는데, 하, 물 주는 게 그게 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물, 물 주는, <laughs> 물을 잘 주면 조금 더 빨리 올라올 것 같은데, 여기 이렇게, 근데 또 이렇게 큰 것도 있긴 있어요. 벌써 물을 좀 잘 줘야 되는데 물을 잘 못 줘가지고, 그래도 뭐 올라오겠죠 다. 저쪽에는 <laughs> 백 퍼센트인데 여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때 여기는 나중에 할 거예요. 여기는 아직 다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요거 다 올라오고 난 다음에 어, 낙엽 멀칭을 할 거거든요. 낙엽 멀칭을 이제 너무 많이 해놓으면 또 얘네들이 올라오는데 힘드니까 힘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 낙엽 멀칭은 얘들도 어느 정도 이제 올라와 가지고 좀 자라면은 뭐 어떤 건 그럼 좀 많이 크겠죠. 그때, 그때 이제 가서 여기도 재를 이제 또 같이 뿌려주고, 그리고 또, 어, 뭐라 해야 되나, 그 낙엽으로 또 멀칭을 해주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. 네. 어, 모기가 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